우리 삼십팔 장 예수 우리의 왕이여 찬양하시면서 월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왕께 드리는 영광을 받아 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백성, 주님은 우리의 왕이라. 왕이신 예수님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예수 우리 주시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주께 드리는 찬양을 받아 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종들, 주님은 우리의 주시라. 주 대신 예수님 오셔서 이 찬양을 받아주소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하나님 말씀은 이어서 에베소서 육 장 오늘 자녀와 부모의 관계에 대한 말씀 같이 받겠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우리 같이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어, 육 장 자, 에베소서 육 장 일 절부터 같이 하나님 말씀 구 절까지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자녀들아, 너희 부모를 주 안에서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는 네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 종들아, 두려워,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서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하듯 하여 눈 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여 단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사람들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각 사람이 무슨 선을 행하든지 종이나 자유하는 자나 주에게 그대로 받은 줄을 앎이니라. 상전들아, 너희도 저희에게 이와 같이 하고 공갈을 그치라. 이는 저희와 너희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 그에게는 외모로 사람을 취하는 일이 없는 줄 너희가 앎이니라. 아멘. 자, 오늘 짧은 말씀이지만 인생의 인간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육 장 일 절부터 사 절은 자녀와 자녀와 아, 부모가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겁니다. 아, 자녀들에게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은 부모가 어떠한 모습이든지 간에 못 배웠고 뭐 가방끈이 짧고 귀가 어둡고 어떠한 외모적인 모습에 우리는 어, 상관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자녀들이 부모에게 순종하라는 것이. 그래서 오늘 일 절에 보니까 이것이 옳으니라, 라이트. 그러면서도 이 절에 보니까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다.
여러분, 우리가 십계명에 보면 첫 계명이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는 게 일 계명이죠. 그런데 십 계명에 내 부모를 공경하라가 오 계명에 나와 있습니다. 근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왜 첫 계명이라고 하는가? 아, 일 계명부터 사 계명은 하나님을 이렇게 섬기라는 계명이에요. 인간이 하나님을 향해서 섬기는 계명이 사 계명까지 나와 있고, 오 계명이 인간이 인간에게 해야 될 하나님의 명령이 있는데 그것이 첫 번째 명령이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래서 십 계명의 제오 계명에 나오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약속 있는 하나님의 첫 계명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 이 계명을 지켰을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복이 있는데 그 복이 무엇인가? 육 장 삼 절에 보면 내가 잘 된다. 부모에게 순종하는 아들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한다. 오래 산다. 반대로 부모를 거역하고 순종하지 않는 자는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겠죠. 내가 잘 되는 것이 없고 땅에서 단명한다. 이렇게도 말씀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축복의 말씀도 있지만 그렇지 못하는 것을 우리가 역으로 생각해 보면 부모에게 순종하는 자녀가 잘 되지 않는 법이 없고 땅에서 장수하지 않는 법이 없다라는 거예요. 음, 물론 사고로 단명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정상적인 삶 속에서 부모에게 순종했을 때 우리에게 주시는 약, 약속은 내가 땅에서도 잘 되고 땅에서도 장수하리라는 약속입니다. 세 번째, 자녀, 아비들이 자녀들에게 순종만 하라는 것이 아니라 아비들이 자녀들에게 어떻게 양육해야 될 것인지 사 절에 나와 있잖아요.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 양육 방식이 두 가지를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어요. 하나님도 우리에게 무식하게 자녀들을 하라는 게 아니에요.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부모가 훈계를 하지 못하면 안 되는 거죠.
그 대신 무식하게가 아니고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 이게 하나님의 지침서인 거예요. 음. 음. 세 번째, 주인과 종의 관계, 종과 상전의 관계를 얘기하고 있는데, 종들아 두려워하지 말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 자, 오늘 상전에게 순종하는 것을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어, 요즘은 노사, 쟁이다, 뭐, 어, 그 많은 음, 파업을 일으키고 하는 걸 하잖아요. 음. 그런데 이미 이천 년 전에 에베소에서 이 종과 상전의 관계를 얘기하고 있어요. 노사 관계를 어떻게 할 건가? 그래서 종들에게는 두렵고 떨면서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예수님께 하듯 하라. 네. 그것이 굴종이 아니고 가진 자가 못 가진 자에 대한 무조건 맹종도 아니고 서번트 서로 섬김이 전제가 돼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러면서 육 절에 보니까 눈가림만 하지 말라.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처럼 하지 말라. 아, 육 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여 기쁜 마음으로 섬기듯 하게 그 상전을 섬기라 그랬습니다. 오늘 우리가 다 똑같이 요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상전들은 아무 말 안 하고 있는가? 구 절의 마지막 절이 뭐라고 그랬어요? 상전들아 너희도 저희에게 이와 같이 공갈을 그치라. 가진 자들이 위세를 못하도록 공갈을 그치라. 이는 저희와 너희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 그에게는 외모로 사람을 취하는 일이 없는 줄을 너희가 앎이니라. 우리는 이력서 보고 외관을 보고 사람을 외모를 보고 뽑지만 하나님은 오늘 우리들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고 중심을 보고 뽑는다 그랬잖아요. 네. 이게 벌써 우리의 가치관이 다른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에베소서 육 장 일 절부터 구 절을 통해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데 자녀와 부모의 관계성, 종과 상전의 관계성이 어떻게 돼야 되는지를 오늘 이 에베소서에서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지적하고 있다. 음.
바보여서 주인이 바보처럼 하는 게 아니라 섬김으로써 오히려 힘을 얻고자 한다. 이것이 이십일 세기의 리더십에 뛰어난 지도자들이 갖춰야 될 덕목이다. 권력이 있다고 그래서 그걸 함부로 휘른다든지 돈이 있다고 위세를 한다든지 그런 시호가 되어서는 안 된다. 오늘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세상을 살아나가는 데 있어서 자녀와 우리의 모든 노사의 관계와 인간관계를 어떻게 잘 해나갈 것인지 또 이 아침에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는 특별한 왕도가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사업을 잘할까? 어, 열심히 안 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처음부터 시작하면 다 잘하려고 열심히 하죠. 근데 비결이 있어야 된다. 사람들이 똑같은 하는 비결이 아니라 사람들이 하지는 못하는 비결의 비밀을 알고 오늘 이 말씀을 따라서 실천한다라고 하면 오늘 우리들은 사업에도 성공할 수밖에 없다. 오늘 육 절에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처럼 눈치 보지 말고 일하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기쁜 마음으로 섬기라. 음. 그 다음에 따라오는 승진과 자기의 자리와 물질의 돈은 따라온다라는 거예요. 내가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어, 오늘 이 비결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부모와 자녀의 관계, 또 우리가 상전과 종의 관계를 통해서 우리에게 오늘 이 시간 은혜를 주십니다. 이 새벽에 깨닫는 것을 가지고 시, 실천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나아가게 하나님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는 왜 안 될까? 나는 왜 안 될까? 하나님, 사람이 하는 것만 가지고 따라서 해서는 될 수가 없습니다. 이 약한 세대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는가? 하나님 주여, 오늘 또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지혜를 얻게 하시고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오늘 우리의 모든 평강교회의 권속들, 또 함께 예배하는 모든 우리의 하나님의 사람들, 오늘도 지혜를 주시고 이 어려운 모든 시기를 넉넉히 이기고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한 주간 또 섬길 때에 하나님 우리가 우상의 대열에 들어서지 않게 하시고 진정으로 하나님이 육신의 아버지 몸으로 예수님의 아버지 지어 요한에게 그렇게 부탁했듯이 내 어머니가 내 어머니니라 잘 모셔라.
마지막 죽음 속에서도 유언으로 우리에게 남겨준 것처럼 우리의 섬기는 육신의 부모도 하나님 늘 귀하게 찾는 우리 대명절의 주간 주간들이 되게 하시고 준비하게 하시고 있을 때 하나님 주여 오늘 우리가 아버지 주여 타이밍을 놓치지 않게 하시고 건강 주셨을 때 물질 주셨을 때 우리가 효도할 수 있는 시기에 하나님 효도하게 하시고 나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